워너원에서 솔로로 출격하는 하성운이 다채로운 매력을 뽐냈다. 20일 매거진 얼루어 코리아는 3월호를 통해 하성운과 함께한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했다. 공개된 화보에서 하성운은 소년과 남자를 오가는 이중적 매력과 더불어 어떤 메이크업도 잘 어울리는 깨끗한 피부, 선명한 이목구비의 클로즈업 뷰티컷도 선보이며 다양한 매력을 발산했다. 촬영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그는 팬들은 제 삶의 원동력이에요. 늘 예쁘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글을 전부 읽어요. 팬들이 원하는 걸 보여주는 게 제가 가수 활동을 하는 이유의 전부예요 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솔로 앨범도 믿고 지켜봐 달라고 강조했다. 한편 하성운은 오는 28일 오후 6시 미니 앨범 My Moment를 공개한다. 이번 미니 앨범은 하성운이 일상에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을 담았으며 앨범 콘셉트부터 곡 작업, 프로듀싱까지 직접 맡아온 힘을 기울였다. 하성운의 화보와 자세한 인터뷰는 얼루어 코리아 3월호에서 만나볼 수 있다.